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동신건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보합 구간 지나서 바닥 다지고 반등 모멘텀이 굉장히 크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보시면 9월 첫 장부터 시가는 굉장히 높았지만 아쉽게 윗꼬리가 길게 늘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 위에서 보합에 가까운 상승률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거래량과 OVB 차트를 보면 여러분이 지금 굳이 패닉 셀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다만 아무래도 그간 떨어졌던 요 주가를 생각하시면 악성매물 털어내는 구간, N자 슈팅 구간은 여러분이 어쩔 수 없이 조금 감안을 하셔야 한다라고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완만하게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좋겠지만 그거는 이제 주식이 아니겠죠. 요런 물량들 생각했을 때 분명히 우리 개미님들 멘탈 흔드는 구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일단 예고를 해드릴 거고요. 동신건설 지금 뭐 정치 테마주다, 뭐 이재명 관련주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기사 헤드라인도 실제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이재명이랑 관련이 없다니까? 자꾸만 그렇게 우리 소액주주 정보력이 부족한 개미님들의 방향성을 흔드는 그런 이슈에 너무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동신건설 진짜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상승 모멘텀이 무엇인지, 당장 9월 주가 시나리오는 어떨지 지금부터 깔끔하게 한번 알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올 여름에 7, 8월 요 두 달 동안에 여러분께 저점 매집 추천주를 드린 바 있죠. 지금 현재 그 종목의 수익 회수 구간이 점차 지나면서 새로운 추천 종목을 드릴 때가 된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특별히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더 이상 그냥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듯이 내 돈 때려박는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요. 올 가을 여러분에게 최고의 수확주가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딱 한 가지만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보통 매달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종목 정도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님이 이번 달은 한 종목이에요 하고 여러분이 서운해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께 종목 조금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추천 종목 두세 가지를 상회하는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어마어마한 확신의 상승 테마를 가지고 있는 초대형 수확주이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만 드리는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2023년 연말 마지막 3, 4분기 이 종목 하나로 제대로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2023년 하반기 최고의 수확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주식할 때 제일 열받는 게 뭐예요? 내가 주식을 사고 내 돈을 뿌리고 하는 만큼 내가 돈을 못 벌 때, 원금 회수도 제대로 못할 때 그렇게 열받을 수가 없단 말이야. 돈이 얼마나 사람을 미치게 하는데 적어도 뿌린 거에 더해서 플러스 알파 돈을 좀 벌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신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님들께 변수 없이 뿌린 만큼 거둘 수 있게 배신 없이 변수 없이 확실하게 수익 구간을 챙겨드릴 수 있는 정말 확신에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종목입니다. 최소 수익 구간 500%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최소 5배요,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 2023년 완벽한 마무리 하실 수 있게 그간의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을 완전하게 상회할 수 있는 최고의 수익을 수확으로 안겨줄 수 있는 추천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자, 이 종목 제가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첫 번째 바이오 종목입니다. 자, 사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현재 바이오 종목에 대한 신뢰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아이 뭘 바이오 종목이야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남들이 관심 없는 종목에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이미 입소문 다 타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러분 사고 싶어도 못 산다니까. 그리고 어영부영 중간에 들어간다고 해도 밑바닥에서 매수한 사람들만큼의 수익은 당연히 못 가져가죠. 우리 주주님들 바이오 종목 지금 잠잠하다고 해서 무시할 게 아니라 여러분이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서 챙겨가셔야 된다니까. 게다가 이 종목 제가 그냥 바이오 테마라는 이유로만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바이오 테마라고 추천드리는 건 말이 안 되지. 이 기업은 재료가 있거든. 앞으로 예상 매출 몇 조 이상을 이끌어낼 수 있는 어마어마한 대형 임상 3건 이상 잡혀 있고요. 라이선스, 즉 특허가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신약 상용화만 되면 그냥 점상부터 해가지고 무상증자 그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이오 테마주 작년에 한창 바이오 테마주 붐일 때 우리 주주님들 봐서 아시겠지만 바이오 테마는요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 잠잠하다가 한 번 바람 타기 시작하면 그냥 한 번에 500%, 800%, 1000%는 그냥 오르는 거 아시죠? 바이오 테마 같은 경우가 진짜 여러분이 저점 매집을 안 하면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돼. 그래서 제가 근거 자료 드리고 확실하게 시나리오 잡아 드릴 테니까 바닥 구간에서 한번 매집을 해보셔라. 뿌린 거 그 이상으로 거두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사실 우리 주주님들 알아요. 요런 하락 구간 혹은 요런 바닥 구간에서 그냥 매수만 하는 거 지루하고 짜증나고 이거 언제까지 이래야 되나 언제 반등하나 아마 조금 많이 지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영원히 그냥 하루아침에 오르는 단타로만 수익을 볼 수는 없어요. 우리 소액주주 개미님들은 더군다나 그렇게 수익을 보기가 힘들단 말이야. 게다가 제가 뭐 이거 단타 아니고 좀 중장기적으로 한번 꾸준히 매수해보세요 라고 한다고 해서 여러분께 뭐 3년, 5년 동안 매수하라 그래요? 아니에요. 당장 한두 달만 인내심 있게 우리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달려가신다면 최소 500% 이상의 수익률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당장 뭐 일주일, 이주일 매수하는 것도 여러분 지루해 하시는 거 알아요. 자, 그런데 주식은 재미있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 돈 벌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돈을 벌어야 재미있지 않겠어요? 제가 요 종목 여러분이 2023년 마지막에 확실하게 웃을 수 있는 최후의 승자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매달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뭐 인증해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여러분이 알아서 이렇게 저한테 감사 카톡 그리고 수익 인증을 주실 때가 있어요. 정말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저 믿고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나 혼자 주식하면서 한 번도 나는 수익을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나는 내 원금을 지켜본 적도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최비서님 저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어요. 우리 딸 등록금 마련했어요. 저 가방값 마련했어요. 이렇게 자랑할 때 제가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요 추천 종목 가지고 올 가을 확실하게 수익을 수확해 갈 수 있기를 바랄게요. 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4649-0127 여기로 돈빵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바이오 추천 종목 깔끔하게 그냥 우리 주주님들께 문자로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거고요. 안전한 매매 타점과 함께 슈팅 타이밍, 우리 주주님들이 기대하실 수 있는 최소 수익 구간과 최대 수익 구간 제가 매도 타점까지 안전하게 책임지고 챙겨드릴 거예요. 돈빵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요 황금 추천 종목과 함께 올 가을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얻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동신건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사실 요렇게 뉴스 헤드라인 보면 뭐 이재명 무기한 단식, 뭐 조금 요 이슈로 동신건설 주가 오르고 있다, 뭐 요런 식으로 마치 정치 테마주인 것처럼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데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세요. 이래서 정보가 중요한 거야. 정보력이 부족하면 이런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보고 그렇구나, 그런갑다 하고 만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기사는 아무나 다 써요. 이런 거에 너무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지금 동신건설 주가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바닥 구간 짧게 다지고 상승 랠리에 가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 세력의 매수 움직임이 이제 막 시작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목표가를 지금부터 똑바로 알아가신다면 웬만하면 머리 꼭대기 주가 매도 타점 챙겨 가실 수 있을 거고요. 일단은 동신건설 지금 현재 주가가 갑작스럽게 오르는 이유, 반발 매수로 인한 장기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도 있지만 일단 지금 건설 경기 회복에 대한 하반기의 기대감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증거로 동신건설뿐만 아니라 온갖 뭐 중대형 건설 테마주들이 주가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고요. 세력 순환매가 빠르게 돌고 있어요. 이걸 여러분이 흐름을 캐치하셔야 돼. 세력 순환매, 건설 경기 기대감으로 세력 순환매가 돌고 있는 건데 아니 엉뚱하게 이재명 이야기하면서 우리 주주님들 괜히 논점 흐리기 시작하면 뒤통수 맞는다니까? 여러분께 9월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주주님들 진또배기 상승 모멘텀, 아니 건설업계들 하반기에 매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예상되어 있길래 세력 순환매가 이렇게 크게 돌고 있는 건지, 당장 9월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는 어떤지 여러분들 골머리 썩고 마음고생할 일 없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010-4649-0127 여기로 동신 두 글자 깔끔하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어떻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제발 절대 여러분들 귀찮은 일 없어요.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여유 있으실 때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시기만 하면 되고요. 정보 공유방도 들어오든 말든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링크만 보내드릴 뿐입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이 필요한 만큼 챙겨가시면 돼요. 어쨌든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의 불변의 법칙이고요. 어쩔 수 없는 정보 싸움이야. 그냥 남들 다 보는 뉴스 기사 이딴 것만 보고 주식하느냐, 정말 여러분께 돈 드는 정보를 가지고 주식하느냐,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 드릴 수 있게 우리 최비서 영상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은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 챙겨 드릴 테니까요. 동신 문자 남겨주시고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